안녕하세요. 알약티비입니다. 오늘은 NSCA 스포츠 영양코치 레벨 2 시험 후기와 준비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시험 기간이라서 영상 편집에 큰 공을 못 들일 것 같다는 점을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는 2주 정도 독학으로 빡시게 공부해서 붙었는데요. 당시에 시험 준비할 때 정보가 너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애를 먹었었는데 그래서 정석적으로 그냥 공부를 했습니다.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시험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오지선다 120문제 중에서 절반 정도는 주는 문제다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절반 정도가 난이도가 꽤 있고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. 우선 말씀드릴 점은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NSCA 코리아에서 제공하는 인강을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일단 인강을 듣게 되면 커트라인이 5점이 더 낮아지게 되고요. 그리고 그 인강 자체에서 또 문제를 제공해 주는데 거기서 문제가 출제된다고도 합니다. 수험 기간은 우선 생물, 영양학, 그리고 체육 관련 전공자시라면 하루 4시간 기준으로 한 2주, 3주 정도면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. 이 책이 생각보다 얇고 그렇게 내용이 깊지 않아서 1회독만 잘 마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생물 관련 지식이 전혀 없으시다 하시면 넉넉 잡아서 한 6주 정도는 공부하셔야 될 것입니다. 저는 교재를 두 권 다 봤습니다. 저는 이 책을 메인으로 봤고요. 꼼꼼하게 일단 1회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한 권은 챕터 사이사이 문제만 풀어보는 정도로 확인을 했습니다. 우선 이 책을 1회독 하실 때는 암기나 정리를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읽는데 초점을 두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2회독 하실 때 이 책을 노트에 단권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다른 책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어떤 내용이 중요한지 꾸준히 확인하면서 공부 방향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. 그리고 시험 직전에는 본인이 단권화한 자료와 그리고 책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단원별 핵심 사항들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험을 본 지 꽤 돼서 내용이 가물가물하지만 제가 정리했던 단권화 자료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최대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챕터 1에서는 영양 섭취 기준 관련 용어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암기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채식주의자들의 식단에서 필요한 영양소들을 잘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영양 밀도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고요. 각 영양소별로 1일 기준치, DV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신체 수행 능력 향상을 위한 영양 권장사항을 이해하셔야 됩니다. 챕터 2, 중요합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인체 에너지 대사 시스템, 이것은 확실하게 이해하고 암기하셔야 됩니다. 무산소 시스템, 유산소 시스템 이 두 가지 차이를 잘 이해하고 암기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에너지 대사 관련 용어와 계산 공식에 대한 이해는 필수입니다. 그리고 챕터 3, 4, 5는 탄단지 관련 내용인데요. 그냥 이 챕터들은 전체를 이해하시고 거의 통으로 암기하셔야 됩니다. RDA, AMDR 이런 수치들도 중요하니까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. 챕터 6에서는 비타민의 종류 그리고 역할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. 책 중간에 보면 비타민 도표가 나오는데 RDA, UL 이런 수치들이 있는데 이거는 굳이 안 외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못 외워요. 챕터 7 무기질의 종류, 역할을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암기하세요. 그리고 챕터 8에서는 딱히 중요한 내용이 생각이 안 납니다. 저는 운동과 수분의 관계 정도? 챕터 9은 중요합니다. 우선 계산 문제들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. 칼로리 계산, 체중 조절, BMI 이런 것들 있잖아요. 확실하게 계산할 줄 아셔야 됩니다. 챕터 10에서는 카페인, 크레아틴, 중탄산염, 나트륨 같이 근거가 확실한 보충제들은 역할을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. 지금 아마 이 책이 절판이 되었을 거예요. 도서관에 가면 웬만하면 있거든요. 그래서 꼭 보시고 들어가셔야 돼요. 정말 꼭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알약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